언제부터 잠꼬였냐고요? 저는 원래 성격이 이렇게 뭐지? 활발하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. 저 굉장히 조용한 성격이었는데 아마 데뷔를 하고 나서인 것 아닌데, 데뷔하기 나서는 아닌데, 뭔가 언제부터였을까? 아닌데, 중학교 때도 굉장히 장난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, 글쎄요. 아니 근데 저는 진짜 어렸을 때 있잖아요. 어렸을 때는 진짜 항상 애가 진짜 엄청 조용하다 그런 소리를 많이 듣고, 저는 진짜 제 성격상 음식점에서 주문하는 것조차도 못했어요. 그래서 어머니께서 지금 이런 길을 왜 시켰냐면 애가 숫기가 너무 없어가지고 그걸 좀 키우려고 뭐라 해야 되지? 잠깐만. 키웠으면 좋겠어서? 키웠으면 좋겠어서? 그 아마, 한국어 왜 이렇게 어렵지? 키웠으면 좋겠어서 이 길을 선택? 아무튼 조용했었습니다. 진짜 조용했었어요. 저는 이제 기억나는 게 있어요. 마트에 가면은 그 임아트 있잖아요. 임아트. 거기에 가면은 저희 동네에 있는 임아트는 8층에 이제 살짝 푸드 코너 같이 해서 이렇게 막 푸드코트 매점이 이렇게 딱 있고 에스컬레이터 막 그 근처에 아이스크림 막 파는 그런 그게 있었어요. <laughs> 말투 왜 이러지? <laughs> 그게 있었어요. 그 아이스크림 파는 뭐라 그래야 되지? 살짝 포장마차 같은 그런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아이스크림 너무 먹고 싶었어요. 엄마한테 가서 엄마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하나만 사줘요. 아마 7살 때인가 8살 때였던 것 같아요. 거기 막 굉장히 막 공룡 가위바위보 하는 게임기도 있고 막 그래서 제가 정말 이마트의 8층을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. 가서 이제 막 공룡 게임 같은 것도 하면은 옆에 이제 모르는 친구가 이제 와가지고 대전하는 그런 게 있었어요. 막 이제 카드가 굉장히 좋은 공룡이고 막 공룡 가위바위보 막 해서 가위 스킬이 굉장히 좋아야 되고 막 주먹 스킬이 좋아야 되고 보자기 스킬이 굉장히 좋아야 되고 막 카드 모으고 막 그런 걸 엄청 좋아했단 말이에요. 이제 옆에 친구, 제 카드가 진짜 좋았어요. 돈을 굉장히 좀 스키장에 가도 스키장에 가도 막 이제 거기에 다른 지하에 막 게임방 있고 막 하면 그거 무조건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엄청 많이 해가지고 제가 카드가 진짜 좋았어요. 진짜 좋았어요. 제가 그 게임을 또 엄청 좋아했어요. 막 뭐 어디 막 키즈 놀이터 같은 데 가서 막 하면은 되게 굉장히 막 뒤에 놀이기구 같은 거 막 미끄럼틀 막 방방 그런 거 그네 막 그런 거 막 매달리고 막 이렇게 쭉 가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들 엄청 많은데도 저는 아빠한테 한 3,000원만 달라고 해서 그 공룡 게임을 했었어요. 했는데 아무튼 해서 카드가 굉장히 좋았거든요. 이제 8층에 딱 가요. 그걸 막 하고 있어요. 저는 막 무조건 컴퓨터랑 해요. 컴퓨터랑 하고 있어요. 옆에 모르는 사람이 와가지고 갑자기 돈을 넣고 막 카드를 인식시키고 하면은 숫기가 너무 없었어요. 나랑 대결하자는 건가? 나랑 진짜로? 진짜로? 제발 그냥 가면 안 되나? 나 그냥 컴퓨터랑 하고 싶은데 제발 가면 안 되나? 막 이러면서 하고 있다가 그 사람이 결국에는 막 new challenger 막 해서 하면은 카드 조용히 들고 나가가지고 하면 저 어디가 살짝 이런 눈빛으로 보면은 <laughs> 제가 막 그냥 도망쳐 나오고 막 그랬었어요. 거기에서 대전에서 이기면은 다시 컴퓨터랑 막 해가지고 돈 해가지고 다시 카드 한 장 얻을 수 있는데 카드 한 장 얻을 바에는 그 어색한 분위기에서 탈출하겠다 해서 조용히 카드 챙기고 <laughs> 나와가지고 안 했어요. 그 친구랑 대전을 안 했어요. 그만큼 숫기가 없었고 아무튼 아이스크림 거기에도 너무 먹고 싶었는데 엄마가 갑자기 항상 어머니께서 가서 사주시다가 저보고 직접 사보래요. 나한테 직접 이게 말이야 방구야. 직접 주문을 하라고 가서 뭘 먹고 싶은지 말을 하고 결제를 하고 오라고. 말도 안 되는 소리 해가지고 아 싫어 그럼 안 먹을래 하면서 안 먹고 막 그랬었어요. 아무튼 그랬는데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어머니의 성격 바꾸기가 통했던 거 아닐까요? 저 진짜 조용했어요. 저 막 아기 때 사진 보면은 굉장히 굉장히 조신하고 정말 진짜로. 근데 어쩌다가 뭐 막 이렇게 되면서 설렁탕 집에서 막 밥 두 공기 막 때려 먹고 아 배부르다 하면서 또 배 두 번 쳤다가 <laughs> 배 두 번 치는 아이가 됐는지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. 스키장 가던 도중에 설렁탕 집을 갔어요. 저희 집이 설렁탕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설렁탕 집을 딱 가요. 아 이제 이제 설렁탕을 맛있게 먹어요. 제가 진짜, 진짜 먹성이 진짜 좋았거든요. 저 어렸을 때 보면 막 이래요. 아시잖아요. 제 이랬던 저 아시죠? 아무튼 그래서 설렁탕집으로 가서 저는 진짜 가장 많이 먹었던 게, 자, 설렁탕집에 딱 가요. 밑반찬들이 먼저 나오잖아요. 설렁탕이 나오기 전에. 밑반찬 막 뭐지? 어묵 같은, 어묵볶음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저는 밑반찬과 한 공기를 먹고 설렁탕과 함께 두 공기를 먹던 아이였어요. 그래서 진짜 배 터질 것 같아. 아, 배부르다 막 이러면서 <laughs> 식당에서 벌떡 일어나서 막 배 막 두들기고 하면은 이모님이 아이고 잘 먹었나 보네, 맛있었어? 이러면은 아, 맛있었습니다 이모님, 박하사탕 하나만 가져갈게요 해가지고 박하사탕까지 챙겨 먹던 아이였습니다. 아무튼 그랬던 제 어린 시절.